판타지 전문 배우. 자, 오늘도 얼굴이 판타지, 본인이라고 지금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예. 자, 네네. 아, 지금 다 얼굴은 다 판타지인데. 자, 누굴까요? 천년 묵은 매력의 이무기 강철이로 돌아온 YOOKSUNGJAE 씨 모십니다. 네. 아, 어서 오세요. 자, 웃어주셔서 돌아왔습니다. 판타지로. 자, 지금 중앙에 기자님들이 계시는데 중앙에도 이렇게 넓게 계시기 때문에 중앙 왼쪽입니다. 먼저 봐주시고요. 그리고 중앙에 중앙을 봐주시고요. 아, 좋아요. 아, 지금 강철이죠? <laughs> 그리고 중앙에서 살짝 오른쪽을 봐주시겠어요? 네, 고요. 자, 이번에는 이무기 강철이 가봅니다. 포즈 연구를, 포즈 장인이었어요. 엄청납니다, 지금. 왼쪽, 정면. 우리 포토 기자님들의 표정도 지금 굉장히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아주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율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아, 역시 본체로 돌아와서 시선 왼쪽, 정면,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네, YOOKSUNGJAE 씨 고맙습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김지현 씨 무대로 모셔서, 중앙으로 모셔서 단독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영매의 운명을 거부하고 애체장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여리 역을 맡았습니다. 자, 중앙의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리는 용이 되지 못한 아침 이무기와 얽히면서 지금 뭔가 보이는 게 있나요? 느껴지는 게 있나요? 느껴집니까? 많죠? 느껴지죠? 그 기운 한번, 예, 느껴지는 그 포즈 한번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느껴집니다. 네. 자, 골고루. 좋습니다. 지현 씨 잠시 후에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두 분 무대로 모실게요. 이무기 무녀 커플 두 분이 만났어요. 아, 연습생 시절부터 친구인 걸로 알고 있는데 두 분, 네, 너무 멋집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좋습니다. 시선 살짝 저기 얼굴을 가리면 됩니까? 네, 자, 살짝 지금 강철이었죠? 그렇죠? 네, 살짝 왼쪽 그리고 살짝 오른쪽 봐주시고요. 두 분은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우리 성재 씨가 윤갑일 때와 강철일 때 <laughs> 아, 윤갑 죄송합니다. 아, 그거는 저기죠. 예, 저 유해진 씨가 맡았던 역할이죠. 네, 자, 윤갑일 때와 강철일 때로 나눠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이냐 아니면 내가 정말 마음에 품고 있는 풋풋함이냐. 먼저 윤갑으로 갑니다. 두 분. 네, 그러니까 애틋하면서도 로맨틱한 시선 살짝 왼쪽입니다.
자, 여리와 윤갑의 저 애틋하고 풋풋한 정면, 그리고 살짝 오른쪽. 자, 윤갑과 여리였고요. 이번엔 여리와 강철이 갑니다. 자, 현관 로맨스. <laughs> 바로. 자, 시선은 살짝 왼쪽입니다. 그 상태로. 그리고 정면. 진짜 현관인데요. 지금, 예. 그리고 오른쪽, 시선 살짝 오른쪽. 그리고 두 분, 예, 좋아요. 약간 파인 좋습니다. 그리고 하트 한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정면. 네. 두 분 정말 친합니다. 네. 살짝 왼쪽. 그리고 살짝 오른쪽.
정면도 다시요.
네, 정면 다시 한번 봐주세요. 저희가 이렇게 멋진 모습. 네. 볼하트로 갈까요? 볼하트로? 예, 볼하트로 갈게요. 정면. 그리고 시선 살짝 왼쪽. 그리고 살짝 오른쪽. 좋은데요? 네. 살짝 오른쪽. 그럼 그 상태로 다시 정면. 포즈가 바뀌면 골고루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살짝 왼쪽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